우리 교수님 법적 소송하겠다고 그랬죠.
그 한국일보 김현종인가 그 사람이랑 또 공, 아, 뭐 있는데 엠비씨, 심지어 엠비씨의 모 기자 그 공 모식인데 지금 이름 생각이 안 나는데 저를 대, 제가 대표적인 부정선거론자래요.
음.
<laughs> 아니 그래서 자, 저는 부정선거론에 대해서 항상 얘기한 게 뭐냐면 저는 커뮤니케이션 전, 전공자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제가 뭐 부정선거 증거가 있다라던가 뭐 부정선거가 뭐 벌어졌다던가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전문가적 위치가 아니다.
음.
다만 개인으로서는 많은 사람들이 신뢰가 무너졌으니까 그것에 대한 제도 개선이든 그래서 그리고 또 선관위 지금 채용 부정 밝혀졌는데 뻔뻔하게 버티고 있잖아요.
음. 음.
거기다가 판사들이 다 카르텔이 돼가지고 제대로 조사할 마음조차 없다는 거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이 불신과 부조리에 대해서 항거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대표적인 부정선거 음모론자입니까? 그래서 제가 다 메일을 보내가지고 나도 기자였고 나는 기자였을 때 노숙자부터 대통령까지 만났고 그다음에 제가 뭐 오공인사, 에? 계엄의 당사자였던 분들부터 좌파 시민운동까지 다 만났는데 왜 당신들은 나한테 전화 한 통 안 하냐?
음.
나를 어떻게 구구 뭐 구구의 주장을 반복했다는 둥, 뭐 제가 뭐 대표적인 부정선거라도 당신 나 알아? <laughs> 그리고 기자가 기자가 취재원이 만나자고 하면은 아니 다 아시잖아요.
만나야죠.
만나야죠. 이 사람이 자기가 판단을 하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어떻게 숨어요? 그러더니 한다는 말이 그 한국일보 기자는 법무 자기네 회사 법무팀하고 상의하고 있다고 제가 이제 어, 리셋코리아 발, 발족하는 위원장님 쪽으로부터 얘기를 들은 거예요.
음. 예, 예.
그래서 내가 제가 메일을 보내서 그랬어요. 제 전화번호 보내면서 기자는 기사로 말하는 거고 취재원이 부르면 거지든 노숙자든 사기꾼이든 다 만나는 게 기자인데 당신은 기자로 기자 정신 없어요?
음, 음. 음. 음.
기자로서 호기심이 없어요? 기자를 제대로 된 기자를 만드는 거는 자기만의 교조적인 정의감이나 도그마가 아니고 세상에 대해서 열린 시선, 그리고 진실을 파헤치려는 그런 용기, 그리고 통찰을 통찰에 대한 어떤 도전, 그런 거 아닙니까?
음, 음.
아니 무슨 기자가 <laughs> 취재원이, 그리고 제가 어, 세계적으로 되게 명문대에 재직한 교수고 전문가인데 어떻게 전문가가 전문가를 그렇게 인용하면서 쓰면서 편향되게 인용하면서 쓰면서 제가 만나자고 하는데 어떻게 기자가 답변도 안 하고 법무팀 뒤에 숨습니까? 기자가 언제부터 법무팀 뒤에 숨는 타이핑 노동자가 됐죠?
음.
부끄러운 줄 알아야지.
그래서 기레기란 소리 듣는 거야. 실제적 진실을 알리는데 노력해야지. 뭐 하다가 안 되면 변호사 뒤에 숨어? 때려치워 그냥 기자.
<laughs>